이십오 장 육 장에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하나님은 이 다윗을 광야로 보내심은 이 훈련하심 속에서 용서를 하나님께서 훈련을 시켰다면, 오늘 이제 이십칠 장 그리고 이십팔 장 다 읽지는 않았지만은 이십팔 장에서는 우리 안에 용서와 함께 또 훈련해야, 반드시 훈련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두려움이에요. 우리 안에 두려움. 그 두려움이 왜 오느냐? 사실은 두려움이 불신앙에서 오거든요. 불신앙에서 오는데 나는 믿음이 있고 나는 은혜를 받았고 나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있는데도 우리 안에는 불, 이 두려움이 있어요. 이것이 다윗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사울이 다윗을 쫓아다니고 죽이려고 하는 이 시기가 거의 십 년 가까이 계속돼요. 뭐 나 그러지 않겠다 해놓고 또 그러고 그러지 않겠다고 또 그러고, 이 사람이 한 가지 일을 십 년 동안 계속해서 고통을 받으면 거기에 대하여 이제는 내가 그러느니 하면서 그것이 이 진실이고 사실이다 보니까 그게 진-, 진실이고 그 문제에 대해서는 이제 내가 거기서 놓임을 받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니 다윗도 사울이 계속해서 쫓아다니고 죽이려고 하니까 이 안에 뭐 이 오늘 일 절에 이야기하는 것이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 그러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 들어가면 사울이 나를 단념하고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겠다. 이 사울이 끝없이 나를 죽이려고 한다는 것이 이제는 자기가 인식을 하면서 그 인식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고 우리는 환경에 머물러져 버리는 거죠. 그러니 다윗이 생각하기를 이랬어요. 이게 다윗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우리는 생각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인데 어느 날 나에게 생각이 딱 들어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오랜 세월 동안 이것이 반복되니까 사람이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생각을 하니 이 두려움을 하나님은 극복하기 위하여 다윗을 훈련시키는데 우리는 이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하고 자기 생각으로 빠져들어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좀 더 편안하게. 그렇잖아요. 이게 보니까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겠다. 사울은 계속해서 나를 죽이려고 할 건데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는 것이 뭘까? 아, 블레셋으로 가자. 이래 되는 거예요. 아예 사울이 들어오지 못하는 곳으로 가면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않겠나 하는 이것이 현실 앞에서, 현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해버리는 거죠. 현실이 나를 더 강하게 붙잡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하고 현실 속에서 자기의 생각이 앞서가는 거죠.
이 불, 이게 불신앙이거든요. 이게 불신앙인데 우리는 이걸 불신앙으로 생각하지 않고 나의 환경에 좀 더 안전한 곳을 찾는다고 생각하죠. 하나님은 두려움을 극복시키기 위하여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넣어놓고 훈련시키는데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것을 도피하고 피하려고 하는 거죠. 이 다윗도 지금 그 모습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다윗은 나름대로 최선의 방법을 쓴 거예요. 최선의 방법. 너무 힘드니까 이제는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한 것이 지금 블레셋 가드 왕에게 가는 겁니다. 거기에 가니까 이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건너갔다. 두려움의 결과로 이제는 아예 사울이 오지 못하는 곳으로 건너갔다. 거기에 건너가서 이 가드 왕에게 하는 말이 오 절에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라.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면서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시려고 하잖아요. 그러나 다윗은 스스로 오히려 가드왕 이, 이 아기스의 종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이게 하나님의 뜻하고 완전 아니죠. 완전 아닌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기보다 환경의 어려움 때문에 그 환경에 손을 들어줘 버리면 하나님의 뜻하고 완전 다른 방법으로 지금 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기스가 다윗에게 준 것이 시글락이에요. 시글락에서 다윗은 거기서 일 년 사 개월 동안 그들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과 함께 육체적으로는 편안하게 살아요. 육체적으로는 이제 사울이 나를 공격하지 아니하고 그 나, 나에게 시글락이라는 도시가 있으니까 그 도시에서 나의 사람들과 먹고 살고 잠자고 하는 것은 편안합니다. 이게 내가 육체적인 평안을 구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이 결과는 완전 달라져요. 다윗은 너무 힘든 가운데 있었은즉 이제 자기 생각으로 시글락이라는 이곳에서 먹고 자고 편안하게 안일함을 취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곳에서 있다 보니까 내가 육체적인 안위를 구하고 있다 보니까 뭔가 이 아기스 왕에게 뭔가 보여주는 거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 보여주는 것이 그 이후에 나오는 거예요. 아말렉 사람들, 사람을 침노하였다 하면서 사실은 이것을 이 뺏은 것을 어디다가 했냐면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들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바치라고 해요. 즉 내가 육신의 안위를 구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나라와 말씀을 구하기 시작하면 전쟁이 일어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하고는 이 전쟁이 일어나는 것이 너무 내가 힘들고 피곤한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육신의 안위를 위하여 타협을 해버리는 거죠. 육신의 안위에 타협을 하면 그때부터 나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나도 생각하지 못한 거짓말을 해야 돼. 거짓말. 이 거짓은 사단이 나에게 주는 방법이거든요. 내가 거짓을 하게 되면 어느 날 거짓 때문에 올무가 걸리는 거예요. 이게 우리는 하나님은 거기서 자유한 자가 되기를 원해서 말씀을 선포하면서 전쟁은 하나님께 있은즉 네가 담대하게 나가라, 부딪혀서 그것을 극복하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게 싫은 거야. 그게 싫으니까 어떻게 안일과 평안을 원하는 거죠. 그러니 내가 육신적인 안일과 평안을 원하면 나에게 딱 오는 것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안 하는 것 같죠. 얼마나 거짓말 많이 하는지 몰라요. 근데 그 거짓말은 결국은 나를 올무를 딱 잡고 내가 할 말이 없어지도록 만들어요. 이것이. 그래서 얼마나 미련한 줄 몰라요. 이 지금 다윗이 그러잖아요. 십 절에 보면 실제로는 아말렉 사람들을 침노해가지고 해놓고 이 블레셋 아기스 왕에게는 이거 그렇게 말하면 안 되니까 유다에 있는 이 경계에 있는 그게 사람들 것이다 라고 이게 거짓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내가 육적인 평안은 있을는지 몰라도 그때부터 나한테는 정신적인 고통이 시작된다. 내 영혼의 이 갈급함이 시작된다는 거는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그러고 나중에 뭐래요? 십이 절 보니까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은지 그는 영원히 내 뭐가 된다? 부하가 되리라. 이게요. 이게 사실은 이, 이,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나의 안일함, 육적인 안일함을 찾으면 우리가 이제는 내가 헤어나올 수 없는 상황으로 들어가 버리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그랬잖아요. 아브라함도 나의 육신의 안위를 위하여 사라를 동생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가지고 그 사라 자기 아내를 다른 왕에게 부인으로 갈 뻔했잖아요. 내가, 내가 손을 댈 수 없는 상황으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개입을 해서 끄집어냈으니까 되지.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이게 얼마나 우리의 미련함인 줄 몰라요. 이게 오늘 우리 그러니까 이제 이십팔 장에 나오잖아요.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군대를 모집하는데 이제 아기스 왕에게도 그 군대 모집에 동참해라.
그리고 어떻게? 다윗 보고도 같이 가자 하잖아요. 나와 함께 가서 군대에 참가할 것이라. 같이 가자 이러잖아요. 그 이거는 이제는 하나님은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야 되는데 다윗이 거기 전쟁에 나가서 만약에 같이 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몇 명이라도 죽였대 보세요. 나중에 왕으로 세울 때 어? 다윗은 우리 백성과 함께 전쟁을 해서 죽인 사람이다. 어떻게 왕으로 세우겠어요? 세울 수가 없죠. 근데 우리는 머리를 쓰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한 것이 이렇게 일을 끌고 간다니까요. 믿음으로 하나님 나한테 주신 말씀에 의지하여 그 말씀을 붙들고 죽으면 죽으리 하고 담대하게 선포하면서 가면 돼. 나는 입으로 말씀을 선포했을 뿐이야. 일하신 분은 하나님이야. 근데 우리는 여기서 말을 못해. 두려움 때문에. 그죠? 이것이 뭐냐? 나에게 불신앙이라는 걸 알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 하나님이 나한테 왕이냐? 나의 문제가, 나의 문제의 근본을 갖고 있는 그 사람이 왕이냐? 지금 하나님은 이걸 나한테 지금 광야에 놓고 테스트를 하는데 우리는 아직도 내 자녀가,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회사 직장 상사가 왕이 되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하게 선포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나는 경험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우리 인생이 아무리 간대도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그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내가 경험했으면서 이제는 나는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걸어가야 되겠어. 이걸 담대하게 선포하면 그 다음에 일은 하나님이 하실 건데 우리는 그걸 못하는 거예요. 왜? 내 안에 있는 두려움 때문에. 그래서 생각하고 생각하고 내가 짜낸 것이 다윗같이 블레셋으로 가자. 오히려 그의 부하, 내가 당신의 종입니다. 하나님이 그를 기름 부으고 사울에게서 건진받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일하심을 망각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한계예요. 우리의 한계. 얼마나 우리가 부족한가를 이 보게 됩니다. 이 다윗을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나중에 이십팔 장도 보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게 되죠. 여기에 함께 사울도 마찬가지예요. 사울도 이제는 이 블레셋 사람들이 군대를 모집해서 이 이스라엘을 치러 온다는 소식을 딱 들었잖아요. 들었는데 어느 누구도 이제는 사울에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잖아요. 사무엘이 죽은 후니까.
그러니까 그가 어떻게, 사무엘이 죽고 난 다음에 사울이 마음에, 마음에서 괴로움이 있어서 이 박수들과 신접한 사람들을 다 쫓아냈거든요. 다 쫓아냈는데 내 환경 속에 어려움이 딱 당하니까 어찌할 바를 몰라는 거예요. 어찌할 바를 몰라. 그래서 보면 이십팔 장 오 절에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서 그의 마음이 크게 떨린지라. 두려워서. 다윗도 그렇고 사울도 그렇고. 사울 두려워서. 이 사울은 두려움이 더 있죠. 더더욱이죠. 원래 베냐민 지파로서 가장 작은 자인데 하나님이 그를 이스라엘의 초대왕으로 세우셨잖아요. 이스라엘 초대왕으로 세운 것은 사람의 요구로 의해서 세워졌죠. 그럼 나는 전혀 자격이 없고 처음에 사울이 있었을 때 나같이 작은 자가 어떻게 이스라엘의 왕이 되냐고 한 고백 속에서 그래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붙들어야 되는데 나를 이스라엘 왕으로 세운 자가 누구냐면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사울은. 다윗은 환경이 두려워했다면 사울은 사람들을 두려워해요. 근데 참 봐보세요. 사람을 두려워하는 사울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누구예요? 다윗이에요. 아, 참 진짜 보잘것없는 자를 다윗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사람들을 두려워해. 두려워서 어쩔 줄을 몰라갖고 그 사울에게서 이런 말을 합니다. 자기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버림을 받았다는 고백을 하잖아요. 사실은 사울이 어디에 있었냐면 십오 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제 올라온 것처럼 해가지고 막 대화를 하는 중에 십오 절에 이 이십팔 장 십오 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떠나서 다시는 선지자로도 꿈으로도 내게 대답하지 아니하시기로 이래 돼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나를 떠났다면 선지자도 누구도 나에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내가 뭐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이 나를 떠나신 그 이유를 알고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이 나를 떠났다는 거 알아. 그럼 뭐 전부 다 환경 탓해요. 환경 탓하고 사람 탓해요. 하나님이 나를 떠났다. 그래서 나에게 아무 말씀도 안 하고 누구도 내 옆에 있어주지 않는다면 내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오도록 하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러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오히려 미신, 하나님의 말씀이 떠난 그 자리에 뭐냐면 미신을 쫓아가잖아요. 신접한 여인을 찾아서 이야기하잖아요. 미신을. 이 인간의 연약함이, 내가 얼마나 연약하면 말씀이 떠나면요, 우리가 내, 내 안에서 내가 당당하게 살 것 같아도 절대로 그러지 않아요. 뭔가 지푸라기라도 잡으려고 하는 이 인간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돼요. 이 미신을 쫓아서 걸어갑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회개하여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나에게로부터 떠났습니까? 이것을 나를 딱 돌아보면서 내가 회개로 들어와야 되는데, 우리는 회개를 하지 아니하고 어떻게 하냐면 오히려 내 방법으로 다른 걸 찾는 거예요. 내 방법으로 다른 걸 찾는 게 어떻게 찾냐? 미신을 찾아. 미신을 찾아라. 이 그래서 십삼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왕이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무엇을 보았느냐. 이제 신접한 여인에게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무엇을 보았냐니까 그 여인이 사울에게 이르되 내, 내가 영이 땅에서 올라오는 것을 보았나이다 이랬어요. 하나님의 영은 어디에서 와요? 하나님께로부터 와요. 즉 우리의 표현은 하늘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신접한 여인은 땅에서부터 영이 올라온다는 본다는 것은 이거는 하나님의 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냐 아니냐 이걸 알아야 되는데 이걸 잘 모르는 거예요. 이게 말은 할 수 있죠. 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은 사울 옆에는 군대 장관들이 있습니다. 몇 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아, 네, 아브넬이 있습니다. 이 신접한 여인이 아브넬의 엄마다 이렇게 이 외경에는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접한 여인한테 누가 데려갔냐면 그 아브넬과 장군들이 데려갔거든요. 왜냐하면 다 쫓아내고 없는데 나를 신접한 사람을 찾아라 이렇게 하니까 자기 엄마한테. 그러면 사울에 대하여 이걸 거의 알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거의 알고 있죠. 사울이 변장해서 와도 알고 다 알고 있는 사람이죠. 그 지금 사무엘 구하니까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기 입에서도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나를 떠나고 선지자도 없고 꿈으로도 없고 아무도 나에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렇게 했다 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이 여인은 이렇게 올려내면 안 되죠. 왜냐하면 사울이 이런 행위를 하면 다 죽인다고 했어요. 이게 여인이 이 행위를 하기 전에 약속을 딱 하잖아요. 내가 만약에 이렇게 해도 사울인지 모르는 척하면서 말하죠. 약속을 해도 당신이 나한테 해하지 않는다는 약속을 할 때 그 절대 그렇지 않겠다.
하고 행동하잖아요. 이게 우리 인간에요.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으면 이 연약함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보여요. 이 연약함 때문에 보여요. 그래서 그 연약함 속에서 내가 뭔가를 갈급하는 것이 보여요. 이게 그 이야기를 듣득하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내가 주의 음성을 듣겠습니다라고 기도를 하면 나의 모든 생각들을 쫙 내려놔야 되잖아요. 나의 생각을 내려놓고 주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데 우리는 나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그럼 그 기도가 거의 내 생각대로 기도를 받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뜻이 이랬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거의 내 생각이에요. 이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한다면 나의 생각을 쫙 내려놓고 주의 음성을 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나를 내려놓고 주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고 내가 바라는 것을 간구한다. 하나님 앞에 간구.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만 해주시면 어떻게? 참, 왜 내가 그래? 내 안에 두려움이 있어서. 왜 내려놓지 못하느냐? 내 안에 두려움이 있어서 내려놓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걸 딱 내려놓고 기도하면, 기도했는데 응답이 딱 된다 하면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가죠. 근데 우리는 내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기도하기 때문에 말씀하셔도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서 두려움을 이겨내려면, 우리가 두려움을 이겨내려면 해야 되는 것 중 하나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야 돼요. 오직 주만 바라봐. 베드로가 주만 바라보실 때는 물 위를 걸었잖아요. 그런데 환경을 딱 보고는 넘어져 버리잖아요. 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유일한 방법이 첫째는 내가 오직 주만 바라본다. 주변 어떤 것 주만 바라봐야 이 두려움을 이겨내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이 두려움은 내 안에서도 수많은 생각들이, 다윗이 오직하면 이 생각을 했겠어요. 십 년 가까이 계속 내가 잘못했다, 너는 나보다 옳다, 네가 왕이 될 거다 수없이 말했잖아요. 다윗도 아버지 입으로 말하는 것이 사울이 나를 죽일 거다, 내가 블레셋 땅으로 가면 내가 살 것 같아. 이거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자기의 생각이에요. 주만 바라보지 않고 주의 말씀만 붙들지 않으면 자기 생각이 나를 딱 잡는다니까요. 그래서 두려움을 이기려면 첫 번째는 무조건 시선, 나의 시선이 하나님에게로만. 나의 시선이 하나님께 잠잠히 주께서 어떻게 일하실 거를 기대하면서 잠잠히 하나님에게만.
그걸 보지 않으면 우리는 두려움을 극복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 두려움을 주만 오직 바라보려면 내가 딱 해야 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내가 주만 바라보려면 오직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기도가 주와 호흡이잖아요. 우리가 사람하고 많이 만나는 시간이 많아요? 주와 많이 교제하는 시간이 많아요? 사람하고 만나는 시간이 많잖아요. 사람하고 만나는 시간이 많으면 내가 주만 바라본다고 해도 사람하고 만나는 시간 속에서 내 생각이 자꾸 사람한테로 가요. 내가 기도로 딱 올인했으면 수많은 환경이 하나님과 내가 호흡하고 교제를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수많은 사람들의 말이나 환경을 내가 극복하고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인 거예요. 삶이 기도가 돼야 돼. 이 두려움을 극복하려면. 또 사울이 또 나타났습니다. 사울이 또 죽이려고 삼천 명을 데리고, 이런 소리 들으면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가만히 있다가도 누가 나를 공격한다면 그게 신경을 쓰면 내 안에서 얼마나 불안함이 오는, 나중에 불안함이 짜증으로 온다니까요. 사람이 분노로 오고 그러다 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주만 딱 바라보고. 예수님이 사람들이 십자가를 지는 앞에서 군대를 이끌고 예수님을 잡으러 올 때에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세 번에 세 번에 주만 바라, 하나님만 바라보는 기도를 하지 않았다면 넘어졌죠. 근데 오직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달라고 기도 딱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창과 칼을 가지고 예수님을 잡으러 올 때 제자들은 다 놀래서 도망갈 때 예수님은 딱 서서 너희들이 누구를 잡으러 왔냐? 누구를 찾냐? 나사렛 예수다 하니까 다 예수님 뭐래요? 나다. 나다. 기도가 나로 하여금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걸어갈 수 있도록 딱 붙드는 거예요. 이 기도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이 기도가 딱 있는 사람은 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어쩌면 용기가 딱 생겨요. 용기. 이 용기는 믿음의 용기예요. 말씀에 의지하여 믿음으로 딱. 말씀에 믿음으로. 왜요? 그 믿음이 뭐냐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섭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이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걸 내가 딱 알고 딱 걸어가면 그리스도께서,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하나님의 일하심이잖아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걸 딱 아니까 그 사람들 앞에 조롱을 받고 채찍을 맞고 그 모욕을 받아도 당당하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같이, 근데 주님은 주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내가 많은 사람들에게 고통을 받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 그 말씀을 다 붙들고 가자. 그러지 않으면 중간에 포기하죠. 중간에. 여러분, 그러지 않으면 십자가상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바타니, 거기서 우리 포기하죠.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거기서 포기하죠. 하나님도 나를 버리는데 포기하죠. 그만큼 고통스러웠다는 거죠. 육체는. 육체는 그만큼 고통스러웠는데도 어떻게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을 다 붙들고 믿음의 용기로 그래서 이기셨네요. 죽음을 이기셨네. 인간의 죽음의 두려움이 얼마나 커요. 그 죽음의 두려움을 이기셨네. 우리에게 하나님이 승리, 승리는 내 것이 되라고 찬양을 쫙 할 수 있는 것은 예수께서 죽음을 이기셨다는 것, 죽음을 이기셨다는 것은 그만큼 육체적인 고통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육체적인 그 고통 속에서 그 육체적, 인간의 육적인 고통이 얼마나 힘든데요. 제가 우리 장로님 한 번씩 그 말합니다. 당신이 침만 잘 맞으면 지금 몸 이상 있는 거 내가 다 고쳐도 줄 뿐 아니라 내가 명인이 됐을 거다. 침명인. 워낙 워낙 종합병원이잖아요. 별침을 다 놔서 종합병원. 그 터는 막 낫지 말라고 하거든. 그 육체의 고통이 아, 막 힘든 거야. 그게 인간이에요. 우리예요. 육체의 고통이. 근데 우리 주께서 그걸 보여주셨잖아요. 육체의 고통, 죽음을 이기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도 그 환경의 고통, 육체의 고통을 이기고 네 안에 있는 두려움을 극복하라는 거죠. 이 두려움이 딱 극복되면요, 나에게요 누구도 나를 넘어뜨릴 만한 것이 없어요. 나에게 있는 두려움, 이걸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오늘 다윗을 훈련시키고 있는 것.
그러나 우리는 그걸 모르고 육체의 고통이 두려워서 하나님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이기도록 하나님은 광야 속에 밀어넣는데 우리는 그것이 두려워서 오히려 다른 곳으로 도망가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가 반드시 바로 깨달아서 오늘 내 앞에 놓여있는 환경, 형편에서 내가 어떻게 이것을 극복하고 이겨내야 될까? 오직 기도로. 그 기도는 나에게 믿음의 용기를 주신다라는 걸 보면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로 승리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